빨리 구해줘.
줘? 말이 짧다.
엄마한테 이런다!
엄마 돌아가셨어. <laughs> 그러면은 내가 멘트 칠게. 오프닝 멘트.
프라이빗 생일로 해놓을게.
야! <laughs> 멘트 친다니까.
알았어! 얘기해봐!
알았어요. 자, 오늘의 할 게임 더 왓쳐스라는 게임이고요. 이 게임으로 말할 것 같으면 한 남매가 엄마의 죽음에 대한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 엄마를 찾아 떠나는 2인용 협동 스텔스 게임입니다. 그러면은 늘냥이와 왈도쿤의 엄마 찾아 삼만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2003년 에나푸아타는 아자젤의 감시군의 대장 자리를 계승할 작정이었다. 1년 후 그녀는 사라졌다. 엄마가 사라졌대.
우리 엄마 없어?
감시군들
야, 우리 패드립 면역이네. 이제 우리 롤 해도 되겠다, 늘냥아. 우리 같이.
손잡고 협곡으로 떠나면 되는 건가 이거?
그러니까 15년 후 애나의 쌍둥이 자녀 루이사와 프레더리코는 끔찍한 편지를 받는데.
이름이 왜 이렇게 어려워? 너희 엄마는 사라지지 않았단다. 여기저기 흩뿌려진 너의 엄마의 물건들이 너희를 옳은 길로 이끌 것이다. 그것들을 모두 모아 이자젤에게 나아가 의식을 끝내거라.
이자젤이 아니야, 아자젤이야.
아자젤. <laughs>
<laughs> 이자젤은 뭐야? 와, 나 이거 진짜 미치겠네 분위기.
이거 F키가 플래시키야.
늘냥아, 여기 어디야?
어? 아, 턱.
야, 이게 역시 이전이랑 술 마시는 게 아니었어. 아, 여기 어디야? 우리 집으로 온 거 아니었어?
여기가 우리 새로운 집인가 봐.
아니야, 우리 아파트에 살잖아.
Can't believe we're actually here.
여기로 왔다는 게 믿기지 않는데.
봐봐, 네가 잘못했으니까.
Just look around at what
있어.
그래, 엄마 물건이나 샀자.
happened.
금인가?
The letter said it says.
어, 문 열렸다. 가봐, 가봐.
내가 여기 있을 테니까 늘냥아 저기 들어가.
Did believe Mom's mumbo jumbo.
아, 알았어.
거기 그 판자 있을 거거든.
Anyway, we don't even know what the ritual is.
그거 눌러.
알았어.
아, 돌아갑시다. 잠깐만요.
어?
카카오 택시 좀 부를게요.
아니, 빨리 와!
<laughs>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아, 빨리 들어와. 아, 빨리 들어와!
걷는 소리 들리지?
빨리 안 와?
오빠 걷는 소리 들리지?
안 들려, 안 들려.
<laughs> 어, 뭐야? 뭐야? 너 어떻게 왔냐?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이거?
뭐야, 여기로 갈 수 있는데?
아니 문이 있네. 아, 민망. 뭔데?
여기 뭐 있어.
어, 뭐야?
아, 어디가!
<laughs>
아, 빨리 와. 이거 들어야 되나 봐.
아, 알아서 가고 있잖아. 야, 이거 네가 못 들어?
This isn't scary.
오빠 들어.
I'm not going near that thing.
아, 이걸 왜 내가 들어?
어, 저거 못생겼어!
Fred, you read the letter.
야!
Removed any
야, 말 걸어봐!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야, 삼촌일 수도 있잖아!
어떡해.
야, 이걸로 머리통을 깨볼까?
Mom used to read to us from that
야,
어, 가봐, 가봐, 가봐.
ancient
아니야, 안 보인다. 야, 사람 더 있다, 사람 더 있다.
on that
아니,
사람 더 있다고?
I can't put it down.
후레쉬 좀 비춰봐, 안 보여. 천천히 가봐, 천천히 가봐.
Feel weird.
어, 안에 더 있다, 건물 안에.
그 사람들, 야, 사람들 있으니까 좀 낫다. 야, 가자, 가자, 가자. 가봐. 아, 나 후레쉬를 못 들어. 이것 때문에.
보이잖아, 그래도.
앞으로 좀 가봐. 아니, 후레쉬를 켜라고, 제발.
아!
후레쉬 키면 안 되잖아.
야, 니가 들어. 오빠가 할게.
오빠 먼저 가?
앉으면서 그래.
갔어?
어. <laughs> 아, 아이씨, 너 잡게 하려고 했는데.
아니, 안 된다고!
야, 여기는 괜찮은 것 같아.
아니, 저기 오른쪽 오잖아, 오잖아, 오잖아.
어우, 그러니까 그래서 저 사람이 왼쪽으로 갈 때.
자, 오른쪽 문 열어봐.
아! 아!
<laughs> 이제 왼쪽으로 가야 되나 봐, 왼쪽.
<laughs> 야, 니가 해. 내가 들래.
이거 못 내려놔.
아, 나 개빡치네.
<laughs> 나는 <laughs> 귀신이 왼쪽으로 가면은 숨었다가 가면 되나 봐.
문을 열자마자 눈앞에 귀신이 있어서.
오른쪽에 있을 때 왼쪽으로 갈 때 있단 말이야?
알아, 알아.
사이로 쓱 숨어. 사이로 왼쪽에 있잖아, 여기.
알아, 알아, 알아.
여기로 쓱 숨어.
알아, 알아. 오빠 어쌔신 크리드 괜히 한 줄 알아?
깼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
못 깼잖아.
오른쪽으로 갈 때쯤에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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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지금이야. 들어와. 지금, 들어와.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어? 어? 늘려 미안하다. 니게른다요.
같이 손잡고 가야지. 혼자만 살겠다고 그렇게 가면 돼?
아, 그럼 네가 앞장서. 나 이거 못 들잖아. 일단 나부터 가고 네가 뒤따라와라 그때. 기다려봐.
아까 전에처럼 튀지 마.
예, 앉아서 가, 앉아서 가.
조심하. 오빠.
게임 저장됐다.
됐다, 됐다.
오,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저장됐다, 저장됐다. 진짜 죽었다, 뒤졌다, 뒤졌다.
빡센누.
우리 이 상태로 그냥 집에 갈까?
그래, 우리 엄마의 비밀이고 나발이고 엄마 유산도 못 받았는데 굳이 비밀을 파헤쳐야겠어. 빨리 가자.
나 이건 아닌 것 같아. 엄마가 우리한테 준 게 뭐가 있어.
그러니까 말이야, 돌아가자. 그래, 이건 이상한 것 같아. 이거 가자.
내가 머리 대줄게. 올라가봐.
그래, 알았어.
자, 올라갔어?
올라갔어.
나갈 수 있어?
어, 나갔어. 응?
오빠, 나는
<laughs> 늘량아? 늘량아, 오빠 순간이동을 한다 막. 와, 늘량아, 네가 보여.
오빠, 거기는 어때?
몰라, 여기 뭐가 막혔어. 아, 난 집으로 돌아갈게. 네가 알아서 해.
어?
아니, 뭐 어쩔 수 없잖아. 아, 다시.
난 여기서 혼자 어떻게 살라고.
아, 다시 하고 싶은데 이게 다시 안 되잖아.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laughs> 괜히 이거. 어, 뭐야? 어, 나 죽었다. 응? 이건 뭐지?
거기 안에 뭐 있어. 뭐야?
어, 야, 이거 같이 사야 된다, 여기. 일로와.
잠깐만, 오빠가 거기를 열면은 여기가 열려. 내가 이걸 눌러보면 저기가 열리잖아. 오빠가 거기서 하면은 내가 여기 갇혀서 못 가.
아, 그래?
어어.
어디 있는데? 아, 늘량 거기 있구나.
어어.
그래, 수고하고.
어? 어디 가?
오빠는 갈게. 그 이모한테 말 잘 전해주고, 오빠는 그 친구들이랑 롤하러 가야 되거든?
어디 갔는데?
그러니까,
아니, 나 여기서 어떻게 나가라고?
어, 그건 네가 알아서 해야 될 일이잖아.
빨리 구해줘.
줘? 말이 짧다.
엄마한테 이런다!
엄마 돌아가셨어. <laughs>
어이가 없네. 아, 빨리 열어줘.
열어줘?
열어.
열어? 존댓말 안 하네. 존댓말을 이게 내가
뭔 존댓말이야. 야, 얼마나 늙었으면은 동생한테 존댓말을 듣고 싶어 하냐? 에휴.
그럼 넌 거기 계속 짱 박혀 있어.
그래, 혼자 나가봐.
그래, 알았어. 너 그거 알아라. 너 그렇게 하면 유튜브가 안 나온다. <laughs> 너 유튜브 각은
아니, 왜 그니까 날 가두냐고.
알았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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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샐러드 그릇인 것 같은데.
Asked, I wasn't exactly expecting to be chased.
어? 괴물 생겼겠다 또.
야, 앞에 보면서 가자. <gasps> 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여기 앞에도 있어.
<gasps> 저기 어떡하냐?
저기 앞에도 지나간다.
야, 이거 그거다.
야, 어떡해. 그거 아까 전에 열어가지고 거기 숨는 건가 봐.
그러게, 그러게. 저 지나갈 때 왼쪽으로 꺾으면 될 것 같아.
지나간다, 지나간다.
지금.
오른쪽에서
근데 이걸 이용해서 뭔가를 해야 되는 것 같긴 한데 잘 못.
저기 한 마리 또 온다.
야야야야, 석상인 척해, 석상인 척! <laughs> 멈춰. 여기서 너는 내가 발팔 밟아서 그 열린 곳으로 네가 들어가라고. 알겠어?
알았다고.
알면 됐어. 자, 지금.
근데 웃긴 게 그 그릇을 들 때마다 생기는 게 더 어이가 없어.
그러니까 평소에 생기지.
평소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예 훔쳐가기 힘들게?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도 아, 여기 훔칠 수 없구나 하고 이제 포기하고 집으로 돌아가지.
그니까 어이없어.
얘들은 왜 근데 굳이 엄마의 비밀을 풀려고 하는 걸까? 가.
그니까
이해가 안 되네.
이해할 수가 없네. 눌렀어.
나 눌렀어.
갔어.
나.
야, 문 열게.
빨리 열어, 빨리 열어.
저쪽에도 있거든?
그래, 그래, 그래.
저쪽 큰데, 큰 쪽에도 있단 말이야.
야, 안 보여. 여기로 가는 거 맞아?
아니, 근데 저기 앞에 있어, 한 명 더. 맞지?
간 재야 될 것 같은데, 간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제가 왼쪽으로 달려가는 순간!
왼쪽으로 가면은 오른쪽.
기다려봐. 나 아직 안 갔거든? 걔 오른쪽으로 간다.
나 왔어, 일단. 어?
제가 왼쪽으로 가면 나도 갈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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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고, 여기서 또 오른쪽. 기다려봐!
여기, 딱, 가만히 있어.
잠깐만, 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만히 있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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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천천히 와. 천천히 와.
어머니의 비밀 첫 번째 풀었고 이번에 두 번째.
두 번째!
성불해라!
성불해라, 이 자식들!
아. 자, 여러분들 엄마의 비밀 풀었습니다. 굳이 그 10개를 안 찾아도 될 것 같아요. 엄마의 비밀 확실합니다.
엄마는 국밥장사였어.
엄마는 국밥 장사를 하려고 한 것 같습니다. 이게 딱 이 국밥 그릇, 이 국밥용 식칼, 이 소머리 국밥 있는 거 보아서는 완벽한 국밥집을 위해 여기를 운영했다.
봐봐, 봐봐, 여기. 소머리 국밥. 소머리 국밥. 어.
완벽합니다.
엄마, 우리를 위해서 국밥 장사니까.
엄마 국밥 장사하려고 했구나. 진짜 아들을 웁니다.
엄마, 고마워.
우리 때문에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 이때까지 여기서 일했던 사람들은 다 알바생이었던 거지. 우리 잡으려고. 신규 직원인가? 하면서 우리를 잡으려고 했던 거야. 엄마가 일을 빡세게 하니까 그 알바생들 그 추노할까봐 잡으라고 했네.
도망간 거지.
다 알겠습니다.
그니까 도망간 거지.
이 국밥 프랜차이즈를 위해 생각한 어머니의 마음 잘 봤고요.
가자.
저희들은 이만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즐거웠어요.
엄마 고마웠어.
그래, 가자.
우리는 아닌 거, 아니 그렇다고.
그래. 자, 수고해. 그래, 가자.
여긴 아닌 것 같아.
그래, 미친 곳이야, 여기.
우리가.